뭐 해드릴까요?
뭐 고부, 곱빼기? 나는 국수만 먹어도 돼. 너 뭐 먹어 추가로?
감자전 하나 먹을래? 호박 야채전 먹을래?
감자전.
감자전. 감자전 하나랑 곱 두 개요. 왜 이렇게 형이 오는 음식점들은 다 옛날 노래만 자꾸 나와.
어. 어? 우연인가? 지난번에 그 뭐, 담, 담다디 나왔다고, 담다디. 그래서
어, 감자전 오리지널.
어, 이거 내가 원하는 감자전 딱 나왔어. 아, 먹어보자. 자, 일단 칼국수부터 먹어봐야지. 아, 먹어보자. 다른 건 하나도 그냥 후추만 딱 나온다. 야, 국물 진하고 맛있다. 이거는 여기 이제 닭고기 들었구나. 음. 그렇지, 김치는 이런 데는 칼국수는 이제 겉절이지. 아, 국물 좋네. 이게 뭐야? 이거 면이 지금 <clears throat> 손칼국수인가 여기다? 일단 물어봐야겠다. 음.
음.
맛있게 먹는다.
좋아해. 이 닭 국물로 하는 건 다 좋아해. 감자전도 한번 먹어볼까? 이거는 안 잘라고 이렇게 찢어 먹어야지 맛있어. 이런 식으로. 요런, 요런 타입을 내가 더 좋아하지. 어, 이 맛이야. 나 또 감자전의 고장에서 또 이렇게 감자전은 아무것도 안 들어가야 맛있어. 여기 뭐 감자전 그거 외에는 뭐 아무것도 없어 지금. 근데 맛있어. 감자전에 뭐 요즘에 감자채도 들어가고 어떨 때는 뭐 호박도 들어가고 막 들어 고명이 들어간단 말이야. 근데 원래는 고명을 안 넣어. 뭐 끽해봐야 뭐 매운 고추 조금? 그게 다거든. 그게 오리지널 감자전이야. 나는 개인적으로 그런 걸 좋아한단 말이야. 그러니까 채 들어가고 호박 들어가고 이런 거는 솔직히 뭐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나는 개인적으로 진짜 이런 아무것도 없는 요 본연의 요 전이 맛있어.
이게 원래 오리지널이지.
그렇지. 감자전 시키기 잘한 것 같아. 딱 내가 원하는 감자전이 나와가지고.
그, 그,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?
아. 여기, 여기 김치 좀 더 주시겠어요? 네.
두 시간 반.
아. 나는 개인적으로 있잖아, 설렁탕, 닭곰탕, 닭국수 이거는 국물이 좀 그냥 안 매운 거잖아. 그냥 담백한 국물이잖아. 이런 거 먹을 때는 특히나 칼국수류는 다 그런 것 같아. 이게 조금 더 매우면 이게 안 매우니까 좀 더 낫더라고 나는.
맵찔이 갈 소리는 아니야.
아, 내가 맵찔이까지는 아니야. 땀이 많아요. 아, 맛있어. 아, 이게 마늘이 엄청 많이 들어가네.
아, 야, 개운하다. 아. 와, 배부르다.
몸이 요새 많이 힘든가 봐.
아니, 힘들어도 나고 안 힘들어도 나 컨디션 지금 좋은데.
아, 형 많이 안 났어.
어, 그래?
다음에는 헤어밴드 차고 먹어야 되는 거야. 아, 그 생각도 해봤어.
그래서 요리사들이 이거 하는 거 아니야, 이렇게? 땀을 이렇게 흘러내리니까? 그래야겠다. 왕칼했네, 왕칼했어.
설거지 해버렸네.
와, 오늘 good choice. 맛있게 먹었다. 아. 내가 원래 감자전을 강원도가 아니고 좀 딴 데서 시키면은 꼭 그런 고명이 많아. 호, 감자채. 그래가지고 어느 메뉴판에 감자전 있으면은 아, 좀 시킬까 말까 고민한단 말이야. 왜냐면 그렇게 나오면은 아, 나는 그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요렇게 나오면은 너무 좋잖아. 근래에 감자전 요렇게 나오는 집 처음인 것 같아, 나는. 시키면 거의 대부분 감자채 나오거든.
근데 감자 얘기를 너무 많이 했다. 국수 먹으면.
근데 이거는 찐이야. 나 딴 식당에서 실패를 너무 많이 했어, 이거는. 아, 잘 먹었다. 계산 좀 해주세요. 네.
옛날에 그것도 하셨잖아요. 푸른 거탑.
예.
당연히 알죠.
네, <laughs> 저희 감사하죠.
감사합니다. 영광이에요.
<clears throat> 이 면 직접 이거 하시는 거예요?
아니요, 저희 생면이에요.
생, 생면이 뭐예요?
왜 오는 거. 칼국수가 와요.
와, 아, 강원도에서?
강원도에서. 네, 네.
너무 맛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잘 먹었습니다.
네, 안녕히 가세요.
네. 네. 와, 잘 먹었다. 야, 여기 진짜 맛집이다. 다음에 올 기회 있으면 닭볶음탕 한번 먹어보자. 가자.
형 어디 일하러 가?
어, 간다.
나, 나는 차 줘.
오케이.
갈게요.